일단 출장이 많으시네.
아니, 통역하시는 분이니까 당연히 뭐. 예.
아, 해외 출장이 잦겠다.
저 정도 가방이면은 꽤 멀리 가시나 본데.
아, 제발 별일 없어라. 완벽한 분인데.
와, 되게 좋은 차 타시네.
잘 나가는 통역사라잖아.
그럼 통역하다가 바람이 났을까요?
글쎄, 그럴 수도. 출발한다.
바람 피는 게 맞는지 나의 완벽한 아내가.
어? 출장지랑 반대쪽 방향인데요.
아, 간다.
그러네.
그러게? 어디로 가시나?
의뢰인에게 얘기했던 출장지와 정반대 방향으로 차를 몰고 가는 아내. 내연남을 만나러 간 걸까? 그런데
뭘 들고?
자, 어디로 가죠?
뭐 하는 데지?
웬 청담샵?
청담샵?
샵?
어, 변신?
응? 어?
와우. 갈아입을 옷이 들어있었던 거구나, 쇼핑백에.
갈아입었어요.
뭐야?
청담동의 어느 샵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꾸미고 나온 의뢰인의 아내.
잠깐만, 출장이 아니고 지금 뭐지?
그 다음 그녀가 향한 곳은 베이커리 학원이었죠.
어?
네?
수업을 듣고 나온 그녀는 또다시 어딘가로 바삐 향했습니다. 출장을 가는 것도 내연남을 만나는 것도 아닌 묘하고 분주한 일정. 그 일정의 끝에 다다른 순간 마주한 진실은 바로
여기는 약간 저 외곽 지역의 집 같은데요?
네.
진짜. 누구냐?
누가
누가 문을 열어주냐?
누구지?
여보, 저 왔어요.
어?
네? 두 집 살림이야?
여보?
저게 가능해요, 근데?
어?
여보라고?
그래서
잘 있었어요?
어?
네? 여보요? 저 말고 또 남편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바람을 넘어서 남편이 있다?
그런데요, 남편이 아니라
뭐야?
남편들입니다.
예?
야, 이 방송 뭐야?
뭐야?
이렇게까지?
남편들?
아니면은 뭐 진짜로 뭔가 어떤 뭐 종교적인 부분에서 뭐
종교적이요?
그런 종교
종교적이요?
아니면 뭔가 이제 뭐 아주 작은 우리가 모르는 하나의 뭔가 뭐 부족 사회.
왜?
예를 들면 뭐 1처 다부제를 아직도 고수하고 있는 어떤 약간 그런 뭐 수족 사회가 있는.
네, 그럴 네.
지금 굉장히 아내가 파격적인 취향을 드러냈습니다.
야, 이거는
남편들.
근데 어딘가 있긴 있겠지. 저런 취향을 가지신 분들이.
그래서
잘 있었어요?
이제 저 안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
몇 시간 뒤?
너무 웃기다.
조심히 들어가고.
잘 있어야 돼요. 와, 간드러진다. 뭐야?
뭐야?
힘들어서 그래?
무서워.
아내분께서 웬 중년 남자 집에 들러 종일 있다 나오는 모습을 목격하고 상대가 어떤 남자인지 얼마나 된 사이인지 알아보기 위해 좀 더 지켜봤습니다. 그런데요.
여보, 저예요.
여보, 저예요.
아유, 왔어? 아유, 고생했지.
잘 있었어요?
며칠 뒤에 아내분이 또 다른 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보라 부르는 새로운 남자와 함께요.
그럼 뭐예요? 새집 살림이란 거예요?
아니요. 그게...
어?
뭐야?
다 남자들 다 달라요.
너무 많은데.
몇 명이야? 와.
왼쪽부터 프랜차이즈 회사 CEO, IT 벤처 회사 대표, 로펌 대표, 무역회사 대표, 중견기업의 이사입니다.
다 대단한.
다들 경제적으로는.
그럼 이 남자들이 전부 다 남편들이란 거예요?
예림이 알죠? 근데 내가 왜 그쪽들한테 걔 얘기를 해줘야 되는지 모르겠네.
저희야 알 필요 없죠. 하지만 예림 씨 남편분은 알 권리가 있지 않을까요?
<laughs> 난 또 난데없이 뭔 탐정들인가 했더니 남편이 보낸 거였어요? 그렇게 작작 좀 하라니까 계집애 결국.
얘기 좀 해주시죠. 알고 계신 것들을요.
했으면?
조용히 듣고만 돌아가겠습니다. 영업에 방해되지 않게요.
그래요. 뭐 우린 조용한 거 좋아하니까. 뭐가 궁금한데요?
안예림 씨에 대해 알고 계신 모든 것?
예림이요? 내가 아는 애들 중에 제일 무서운 애죠. 아저씨, 이 바닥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뭔 거 같아요? 돈 밝히는 거, 인맥이 안 달란 거? 아니, 맞들린 애야.
맞들렸다고?
뭐해?
그게 뭐야?
맛이요?
뭐에 맞들려?
뭐 소문 들었다니까. 그래요. 나 이 가게 차리기 전에 템마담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그 집도 나이 먹어서 하려니까 죽겠더라고. 그래서 대출 땡겨 가게 차렸는데 밥 장사로 돈이 돼? 머리 굴리다가 얼굴, 학력, 직업 다 좋은데 돈이 아쉽거나 인맥이 아쉬운 여동생들을 불러 모았지. 우리 가게 단골 VIP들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용돈도 벌고 인맥도 쌓으라고. 중간에서 난 수고비 좀 받고. 그러던 어느 날인가 친하게 지내던 동생 하나가 자기 친구를 소개시켜주더라고. 통역 알바하는 앤데 아주 괜찮다면서.
이야, 옛날에 데리고 있던 애야. 저 사람이 마담이었고.
통역하는 게 알바였나 보다. 저게 주 직업이고.
언니! 아, 윤장아 언니? 들어와.
이야.
안녕하세요.
걔가 예림이었어요. 많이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그래. 애가 보니까 싹수가 좋더라고. 요즘 애들 같지 않게 뭐랄까 조용하고 단아하고 청순하고 게다가 입술에 물기가 촉촉해. 내가 걔 생선살 발라먹는 거 보고 반했잖아.
와.
저 엄청난 스킬이죠.
최 회장님, 손목이 번쩍번쩍 하시네. <laughs> 식사는 좀 어떠세요?
아주 좋지. 근데 식사는 좋은데.
곧 도착한대요. 그때까지 사케 한 잔씩도 어떠세요? 좋은 거 하나 들어왔는데.
어때, 김 회장?
아, 좋죠.
좋아.
금방 가지고 올게요. 어디야? 설마 아직도 한남대교야? 아, 도착했어? 오케이.
아, 저렇게 여러 명이서.
그러니까 술집에 일하는 사람들은 아니고 그때그때 이제 돈이 필요해서 알바하려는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야. 언니 미안. 차가 너무 막혔어.
어서 들어가. 대표님들 기다리신다.
가자.
예. 넌 최 회장님 옆에 앉아. 오늘 모임에서 제일 VIP라 제대로 모셔야 하거든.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들어가. 간판 불 꺼라.
네.
샷다 내리고.
간판 불을 꺼버리는 거야, 닫은 것처럼.
근데 이제 저런 게 계속 알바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물들어 버리면 다른 일들을 못 하죠.
그렇죠.
아이 그럼. 아이, 그래. 아이, 알았어. 아유. 좋다.
자주 오세요.
아, 그래, 알았어.
맛있어요?
음.
아, 보셨어요?
너무 맛있다, 그치?
처음 접대 자리부터 예림이게는 다른 애들과 달랐어요. 그때 나이 고작해야 20대 중반이었는데 어린 게 뭘 알더라고.
옆에서 저렇게.
아, 저런 걸로 이제.
돈 많고 외롭지만 의심 많은 남자의 차가운 마음의 벽을 어떻게 어루만져서 스르르 녹이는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달까.
저런 걸로 이제 아저씨들이 가버리는구나.
와, 차별화돼 있네. 차별화돼 있어.
내 역할은 VIP들하고 식사 몇 번 하고 용돈 받게 해주는 것 가지고 그 뒤로 스폰까지 연결되는 건 지들 능력이에요. 얼굴과 몸매로 승부 보는 애들, 아양으로 승부 보던 애들 사이에서 아내린 곡은 남다른 걸로 승부 보더라고.
남다른 게 남다른 거?
그게 뭐냐고요? 그건
살림으로?
그렇지.
아, 네, 노, 르.
나름대로 새로운 길을 개척한 거지.
자기만의 전략이 있어.
자신만의 어떤 전략으로.
말 그대로 사별했거나 이혼한 아내를 대신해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그리움을 달래주는 거지.
VIP 마음에 들겠다고 요리학원을 다니질 않나, 심리학 공부를 하지 않나, 어찌나 지극정성인지. 그 정도 정성이면 박사 학위 줘야 돼 정말.
결혼하고 돌아왔을 때.
뭐? 다시 일하고 싶다고?
왜 놀라? 마담 언닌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스가 돌아온다는데.
야, 너 결혼한 지 1년 됐다고 하지 않았니?
야, 1년 만에.
그랬지. 근데 그게 왜?
심심해서 그래?
괜찮겠니?
괜찮으니까 한다고 하잖아. 진짜 괜찮아, 언니. 최 회장님은 잘 계셔? 결혼하면서 연락처 싹 정리했는데 그새 연락처 바뀌신 모양이더라고.
작년에 재혼하셨어.
아, 외로워하시더니 잘 됐네.
그냥 진짜 심심한가 봐.
심심한 거야. 중독이야, 중독.
그럼 손님들 중에 새로운 VIP는 안 계셔? 기왕 다시 시작하는 거 나 결혼한 거 아는 분들보단 아예 모르는 분들이 좋을 것 같은데. 서로서로.
유부녀가 아닌 척을 하려고?
박사 준비하는 남편이랑 산다더니 처음엔 돈이 궁해서 이러나 싶었어요. 그래서 도와준 셈 치고 다시 불렀지? 그러다 그 일이 터진 거예요. 이거 받고 이제 그만 정리해. 알았니?
이게 뭔데?
퇴직금.
뭐?
야, 이 기집애야. 넌 웃음이 나오니? 너 때문에 나 손님 다 떨어져 나갈 뻔했는데 어디서 그딴 건 걸려가지고.
언니가 그걸 어떻게 알아?
네가 윤정이랑 통화해서 그랬다며. 두 달째 생리 안 하는 것 같은데 병원 가봐야 할 것 같다고. 근데 병원 가봤더니 성병이었다고.
아, 성병이.
이 입상 기집애가 진짜.
이 돈 원래 안 줘도 되는 건데 내가 그동안 너랑 알고 지낸 의리로 주는 거야. 빚이 얼만지 모르겠지만 이거 받고 정신 차려서 앞으로 평범하게 살아. 알았니?
빚이라니. 언니, 내가 이까지 돈 때문에 이러는 것 같아?
뭐야, 돈 때문 아니야? 아니, 빚도 없고 남편 멀쩡하고 직업도 멀쩡한 애가 대체 뭐 때문에 다시 일하려고 해?
VIP잖아.
어?
외로운 회장 아저씨들 밥 해주고 단추 달아주고 생선살 좀 발라주면 내 돈 하나 안 들이고 세상 어디서든 VIP 대접받고 살 수 있잖아. 어딜 가든 나한테 고개들을 조아리고 뭘 고르든 최고로 좋은 걸 가져와. 그 좋은 걸 내가 왜 그만둬?
아내로 하는구나.
알고 보니까 이 기집애 회장님들하고 몇 번 어울려 놀더니 VIP 놀이에 제대로 맞들렸던 거더라고요.
그 대우에 심취한 거야.
이거는 이제 답 없는데 그렇게 되면.
오, 저렇게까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기가 힘들구나.
그렇지.
백화점 명품관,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미슐랭 레스토랑, 오페라. 옆구리 시린 VIP들의 아내 노릇 한 번이면 어디서든 프리 패스가 되는 게 그렇게 좋다는데 그걸 어떻게 말려요? 왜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이 이길 수 없단 말이 있잖아요. 걔가 딱 그거야. 그러니까 그 어린 나이에 이 바닥에서 에이스 자리 꿰차고 지금까지도 회장님들 스폰 받으면서 살지.
아, 무서워.
진짜 무섭다.
뭔가 그런 사람들의 대접에 취해 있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청담샵도 가고 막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도
이미 다 얘기해놨으니까 가서 편하게. 그런 분들은 이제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한테 최고의 서비스를 해줬으니 너도 너 누릴 자격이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하면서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해. 이런 거니까 이제 그 권력.
소위 그 상류층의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 생활에 물들어 버린 거죠.
자기가 상류층이 되려면은 그만큼의 또 뭐 노력이라든가 이런 게 있었어야 될 텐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네.
사실 뭐 돈이나 뭐 이런 것보다도 이제 그 VIP 남성들과 어울리면서 그 또 권력이라든가 이제 그런 명 이런 것들이 더 달콤했고 사실 그게 이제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생각이 났었나 봐요.
예.
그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생리적인 욕구, 그다음에 뭐 안전에 대한 욕구, 뭐 애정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면 이제 서열이라든지
네.
그쵸.
아니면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라고 해요.
명예욕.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영상 속 안에도 자기가 이제 VIP들하고 이제 같이 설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즐긴 거죠. 한마디로 즐긴 거죠.
돈이 이제 저런 걸 이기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렇죠.
돈보다.
단순히 이제 돈보다도 그 계급에 속해서 할 수 있는 것들,
위치.
그렇지.
그런 경험들이 이제 굉장히 큰 보상으로 본인은 느끼고 거기서 있던 우월감이나 이런 것들을 갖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저 여자분의 이야기로만 나오지만 사실 남자가 저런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누구나 그럴 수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뭐 회장 사모들한테 또 잘 보여가지고 막 하는
그럼요.
맞아요.
그런 남자도 있을 거거든요.
있어요, 있어요.
여자도 그렇겠지만. 근데 결혼했잖아.
있겠지. 아, 맞아.
결혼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제 보면 이게 역겹다는 생각이 저도 되게 많이 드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내면에 어떤 저런 부분에 대한 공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또 역겨운 부분도 있긴 있죠.
그냥 진짜 열심히 지금도 땀 흘리면서 그 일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큰 박탈감을 예, 그래서 저런 사람들이 절대 잘 되면 안 돼요.
그렇죠. 그 사람들한테 되게 허무함을 주죠. 사실상.
인맥으로 어쨌건 뭐 누구한테 잘 보이면 그런 것들이 좀 없어졌으면 하는데 없어지진 않겠죠.
근데 절대로 끝이 좋을 수는 없어요.
맞아. 끝이 다 안 좋은 경우가 많아.
안 좋아요.
지인이어도 저는 진짜 손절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럼요.
지인으로 두면 안
예.
그러니까 저 본인은 자기가 VIP 대접을 받는 것에 이제 중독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주변에서 그 누구도 VIP라고는 생각 안 한다는 게.
그렇지. 당연히 알지. 그냥 딱 보면서 아 회장님 또 그렇지.
네. VIP 옆에 붙어 있는
딱 봐도 그냥 아 있잖아 그 뭐 회장님 그 회사는 세컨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겠죠 보통은.
저런 사람들이 뭐 다 잃었을 때는 추락하는 속도가 엄청 빠를 거예요.
아유, 그렇죠.
그럼요.
자기 여긴 어떻게 왔냐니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왜 이래? 아, 왜 이러냐고!
출장지에 이런 앞치마 왜 가져가는 건데?
몰라. 섞여서 잘못 들어갔나 보지. 자기 진짜 왜 그래? 나 다 설명했잖아. 오해 풀었잖아. 근데도 부족해? 아, 대체 왜? 나 진짜 이해가 안 가. 자기 오해 풀어주려고 병원까지 갔잖아. 나 그때 얼마나 수치스럽고 모멸감 느꼈는지 알아? 자기 진짜 이 정도면 병이야.
오히려 네가 문제다.
뭐?
네가 어떤 여잔지 이제 다 알아. 그러니까 거짓말 좀 이제 그만해. 너 나랑 왜 결혼했어? 나이 많은 회장님들 스폰 받으면서 그냥 살지. 평생 그 사람들 아내 노릇 대신해주면서 그렇게 좋아하는 사는 놀이하고 살지. 왜 나랑 결혼해서 날 호구 등신으로 만들어? 왜?
평범하게 잘 살 수 있는 남자를.
참, 결혼할 생각을 왜 저렇게 살 거면서?
자기야 그런 거 아니야.
더러운 거 만지지 마.
뭐?
더럽다고. 다시 말해? 더럽다고. 더럽다고. 너 역겨워. 늙은 남자들한테 몸 팔아서 차 사고 명품 사고 퍼스트 클래스 타고 백화점 VIP 대접받으니까 좋아? 그게 대체 뭐가 좋아? 아무리 비싼 옷 입고 비싼 차 타고 비싼 곳 프리 패스로 돌아다녀봤자 그래봤자 더러운 스폰녀잖아!
가면을 다 벗겨버렸어.
야, 너 어디 가?
더러운 스폰녀라며. 내가 좋아하는 스폰 받으러 가는데 왜?
야, 안예린, 너 진짜.
너 계속 나랑 살 거면 나 안 가고.
너 나한테 이렇게 빌어도 모자랄 판에 뭐라고?
그래서 묻잖아. 나랑 계속 살 거냐고.
와.
아니지. 아니니까 나 하던 거 하러 간다고.
야, 하던 거러 간다고?
저 정도는 돼야 저런 일을 하는 거예요.
기세가 만만치 않아요.
근데 애초에 저 여자 시작은 저러지 않았잖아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저렇게 물들어 버린 거예요.
야, 근데 기가 막히다.
이게 새로운 종류의 마약 중독이야. 자, 네.
나도 먹고 살아야지.
와, 무섭다.
야, 너 미쳤어? 너 진짜 막 나가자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어? 너 나한테 안 미안해?
그래, 미안하다, 미안해. 어디 더러운 스폰녀가 아주 순진한 남자 속이고 꼬드겨서 결혼한 주제에 몸 함부로 굴리고 다녀서 아주 미안해. 근데 그렇게 화나고 억울하면 박사를 좀 일찍 따던가 아니면 좀 더 부자든가 하지 그랬어.
뭐?
너랑 결혼하면서 나도 정신 차리고 살아보려고 했어. 생긴 거, 성격, 월급 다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내 분수엔 적당히 맞으니까. 살다 보면 적응하겠지. 어떻게든 사라지겠지 했다고. 근데 어느 순간 현타가 확 오더라. 종일 입 아프게 통역하고 와서 남편 뒷바라지까지 하는 내 모습. 그럼 내 생활은, 내 자유는, 내 VIP 삶은! 아, 뒤돌아 생각해보니까 특별했던 내 인생에서 특별할 게 하나 없는 인생으로 변해버린 내 모습에 괴리감이 오지더라고. 특히나 당신 박사 딸 때까지 기다리는 지루하고 평범한 생활이 너무 아득하잖아. 옛날에 실컷 와이프 노릇 해주면 기깔나게 보상이라도 있었는데 그 생각까지 하니까 확 승질나고 숨이 막히더라고. 그래서 다시 숨 좀 쉬어보려고 회장님들 만나서 다시 도움 좀 받았어. 옛날에 잘 가던 미슐랭 식당도 가고 골프며 요트며 그리고 다시 VIP 대접도 받고.
그렇게 스트레스 푸니까 웬걸? 남편 뒷바라지를 더 열심히 하게 되대. 그렇게 나는 내 나름 내 답답한 결혼 생활의 해답을 찾은 거야.
야, 너 그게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가 지금 차고 있는 그 명품 시계 무슨 돈으로 샀을 것 같아? 네가 타고 있는 차, 네 부모님 용돈! 너도 누릴 거 다 누렸어. 그러니까 쌤쌤인 걸로 치자 우리.
그런 돈이었으면 안 받았겠지, 이 여자야. 아유.
솔직히 아내로서 나 기가 막히게 잘해줬잖아. 아니라곤 말 못하지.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해. 매달리진 않을게. 마지막 양심으로. 근데 그거 하나는 알아줬으면 좋겠어. 나만큼 당신한테 잘해주는 아내 세상 어디 가서도 다시 못 만난다는 거. <laughs> 나 진짜 당신이랑 잘 살아보려고 했던 건 정말 진심이었거든.
그렇게 순순히 자신의 잘못을 시인한 의뢰인의 아내는 이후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고 지금도 여전히 VIP들의 아내 노릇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자신의 욕망 때문에 남편에게 씻지 못할 상처를 주고 떠난 아내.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탐욕은 끝이 없는 바다. 그 속에 빠진 자는 영원히 목마르리.